오늘 급식은 뭔가요? 오늘 급식은 뷔페입니다, 뷔페. 자, 다들 어서 오시고, 일단 오늘 이제 무수대, 예, 그 다음에 이제 총겜동이랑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그래도 이게 또 깨박씨랑 또 지상이는 또 킴해적단으로 있었잖아요. 예.
저 새끼 오늘 잘 걸렸어요. 5년 동안 한이 많아요. 오늘 족쳐야 됩니다.
제가 말해요. 요즘에 깨박이한테 봉준이한테 절해라고. 그 날아갔던 그거를 올려줬잖아. 병신 됐거든 이 새끼 진짜로. 어?
아이, 절해야 될 건 이 새끼죠. 네.
맞죠.
진짜 길 지나가는 거지 새끼 한 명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아, 또 지상 씨는 좀 어때요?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뵀는데 수장님.
아, 뭐 고마운 사람이긴 한데 그래도 아, 저 사람이 이제 또 게임에서 부심 부리는 게 좀 크다 보니까 맨날 저 티어만 이제 약간 자기보다 좀 아래인 사람들 패고 다니거든요. 오늘 제대로 걸렸어.
안돼 이 새끼.
잘 걸렸어 오늘.
이 새끼는 그냥 예전에도 그 킴해적단 때도 약간 FPS 동아리였거든요. 거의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쓰레기들이에요.
또 시작하네, 또 시작하네.
제일 못하는 새끼들.
그럼 좀 사장 씨 서열이 좀 어땠습니까? 예, 그때 당시에 킴해적단.
아니 근데 흔히 말하듯이 역캠들이랑 밸런스를 맞춰야지. 게임에 대한 부심은 약간 좀.
아, 그래요? 아니 어저께 깜짝 놀란 게 배그 이제 치킨 먹기 빵 했거든요.
어?
봉살치.
배추가 봉살치인데 봉준 씨한테 업혀갔어.
나 혼자
17일 놓고 교전을 딱 한 번 했는데 그 한 교전에 뒤졌어. 첫 교전에.
그래놓고 가방티에 갑자기 야 뚝배기 좀 벗어주세요.
네. 자, 일단은 오늘 이제 컨텐츠는 어떤 거냐면 부루마블입니다. 부루마블. 일단 처음 순서는 이제 가위바위보로 하고, 이게 게임을 못 깨면 다시 원위치로 가요. 그리고 이제 FPS 이제 <clears throat> 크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FPS를 굉장히 많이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의자를 양쪽으로 좀 빼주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 네.
그리고 제가 하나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오늘 이렇게 옷 차려입으신 분들은 옷이 좀 많이 젖을 수도 있다는 거.
아이고. 우리
그러면 티셔츠 좀
아니, 옷이라도 들고 오라고 말하던가.
경고 메시지라든가 뭐 이런 거 옷을 좀 편하게 입고 오라든가 이런 거 좀 알려주시지. 아, 아, 나 셔츠인데.
미치겠네.
이제 몸풀기 게임이니까 단체로 예, 위너스리고 참참참으로.
참참참 맞아.
예, 자, 우리 엔트리 거지부터.
어떤 거지 말하는 거야?
참참참. 아니, 큰 거지, 큰 거지. 큰 거지.
찐 거지,
찐 거지.
참 참 참. 참 참 참.
오케이. 나이스.
나 가운데.
끝낼게. 갈게. 참 참 참. 야! 나와! 참 참 참. 와! 나와! 참 참 참. 참 참 참.
눈이 왜 이렇게 퀭해 이제?
해봐.
참참참!
참참참! 들어와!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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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참참참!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제발 제발.
참참참!
아니 제발.
참참참!
아 졌다.
잠깐
빨리 해 개새끼야. 뭐해 씨.
참참참! 아니 뭐해?
괜찮아 사소해.
아니 또 무창 엔딩이야 또. 첫 번째 게임 뭐죠? 3? 아!
뭔데?
발로란트 사격장.
자, 이거는 엔트리제입니다. 그러니까 세 명이 나와서 1경기는 이 사람이 딱 나왔을 때 뭔 말인지 알죠?
진화이기나 토너먼트식으로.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선후 먼저.
좀 충분해.
아, 오케이.
수장들끼리.
자, 수장들끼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우리가 후.
우리가 후.
우리가 후.
아, 후는 이게 후가 불리해. 후가 불리해.
후가 불리해.
아니 나는 아니 선으로 패기로 해서.
아, 선이 나? 자, 우리가 선이 할게요.
보고 치는 게 나아. 보고 치는 게 나아. 근데 화가 났다.
후. 야, 나와. 야, 후.
끝났어. 앉아, 끝났어.
오!
10개. 야, 끝났어.
야, 이 개새끼야, 너 뭐 잘하는 게 없냐, 이 새끼 진짜.
야, 못 맞춘다.
자,
너무 시끄러워요.
너 너무 시끄러워. 지금 월드컵보다 더 시끄러워. 예, 예.
재밌다.
그러면 할 때는 좀 조용히 하는 거야.
할 때는 할 때는 조용히 하자.
오케이.
자, 동점이면 다시 하도록 할게요.
다시. 알겠습니다.
다시. 자, 이지상부터.
근데 수피가 이겼는데 왜? 준수가 이겼는데.
자. 아니 요즘 뭐 힘들어요? 아니, 요즘 힘들어요.
도파민이 안 되나?
다음 나오세요.
아니 이거는 줄만했어 이거.
원래
아 우리 왔잖아. 에스카 앉아, 앉아.
이거 형 계정이야. 이거 이만희 계정이야. 형 그대로 하면 돼.
그래 이만희 계정. 형 집에서 하던 거잖아. 야 이 새끼 15개도 절대 못
발로란트는 2tier 3 맞습니까?
불세출의 재능충이라고 표현을 좀 해줄래?
나와.
나와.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경기 장지수 대 오아 가도록.
구단주야, 전구단주.
네.
아, 이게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이게?
이게 저기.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감이 전혀 없으시다.
너무 지나가면서 너무
그러니까 전혀 감이 없으시다. 전혀.
아니야. 이거 개코 삥 맞았어.
아니, 놀라운 거 뭔 줄 알아? 그냥 용병만 1승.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아, 하나도 안 괜찮아.
그냥 진짜 죽여버려. 자, 갑니다. 준비.
찰랑거리는데 저거.
시작.
아니.
아, 끝났어.
아니.
아, 뭐하냐고.
왜 그래 진짜. 자, 여기 뭡니까?
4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와!
안 느껴졌다며.
아, 그게 아니라 너.
뭐야?
말 그대로입니다. 말 그대로. 상대가 정해줘야 됩니다.
아.
뭔 말인지 알죠? 못할 것 같은 사람을 정해줘야 돼요.
이거 괜찮아요? 예? 괜찮은 거죠?
잠깐만. 저희 둘은 안 돼요. 이거 사단 납니다.
아, 왜냐면 그 있으니까. 저는 깨아니.
그냥 껴안아서 터트리면 되는 거죠?
아이, 그렇다니까! 자, 갑니다. 준비! 시작!
꽉!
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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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야, 이 개새끼야! 야, 내가 인간이야! 야, 씨발.
빨리!
나 2초 나왔어, 야, 돼! 2초 나왔어.
아, 두 개.
몇 개야?
여덟 개. 아니 근데 보면 뒤에서 에스카 형이 힘겹게 안 돼! 안 돼!
내 진심 맞지? 봉준 씨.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자, 그러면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누가 들리면 안 된다, 이거. 그냥 같이 가야 돼. 그냥 약간.
같이 힘을 줘야 돼. 꽉 안 하고 게임을 이겨야 돼.
자, 갑니다.
알려주세요.
준비!
밑에 놔둬.
시작!
다 놔둬.
오케이!
오! 야, 그래!
지금이! 지금이!
야, 웃으면 안 돼! 지금이!
끝났어. 아, 기다려봐. 수피라 한 번 더 할게. 수피라, 야, 잠깐. 수피가 파트너 같은데. 아니, 유부녀를 데리고 어떡해? 유부녀 데리고 안 터뜨리.
준비! 시작!
화이팅! 마지경!
나이스. 좋아.
다 흘린다.
템포 유지해야 돼. 템포 유지. 어차피 빨리 먹는 사람.
맛이 잘 먹어.
어차피 빨리 먹는
넘겨. 넘겨. 좋아.
많이 마셔. 물 많이 마셔.
뭐 어제 먹으면서.
물 많이 마셔.
와, 누구야?
야, 물 많이 마셔. 물 많이 마셔. 물 많이 마셔. 물 많이 마셔.
진짜 취한다.
우와! 물 많이 마셔. 물 많이 마셔. 야, 그만 먹어도 돼. 그만 먹어도 돼. 아니야.
아, 뭐해 개새끼야!
미슐랭 왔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많이 먹어야 돼. 아유, 저기 막 미슐랭이냐, 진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거지야.
한 번 넘겨야 돼, 한 번 넘겨야 돼.
못 먹잖아. 너 원래 평소에 못 먹는 거잖아.
귀한 음식이야. 귀한 거야.
평소에 못 먹다니.
귀한 거야, 귀한 거야.
왜, 아니, 너무 차이 난다, 지금?
야, 거지야. 귀한 음식이야. 거지야, 귀한 음식이다.
더 먹어.
아니야, 뭘 더 먹어. 아니, 무리하지 마.
아니야. 이걸로 조져, 그냥. 빨리 먹어. 뒤지자고 빨리 먹어.
대표님 식사하러 오셨어요.
천천히 해, 천천히.
저 대표님 음료하고 미슐랭 왔어?
차이 안 나.
아, 두 개밖에
두 개. 따라잡아, 따라잡아, 따라잡아야 돼.
야, 나와 그냥.
나와.
아니, 나.
야, 아니, 뭐해, 이 새끼야.
천천히. 천천히. 자기만의 패스.
물 있으면
아, 나와.
맞아.
아니, 뭐해.
아니, 동동 굴러 하나 먹어놓고.
상대 에스카, 상대 에스카.
저거 봐, 저거 봐. 아, 절대 안 돼. 절대 안 겠어.
야, 뭐해.
와.
토끼다, 토끼.
뭐하냐니까? 아니,
뭐야,
아예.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아니, 지금다.
뭐야?
아니,
아,
진짜 왜 그래? 개새끼야, 너!
나와, 빨리 공주님.
나오라고! 아니, 시시 아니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아, 봉준이 형 해, 형.
형님,
이거 봐, 이거 봐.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이, 싫어.
이거비.
아, 덩치값을 해, 돼지야.
아이씨.
야, 깨발 절대 못 먹어. 알아, 이거 절대 못 돼.
우겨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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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겨넣어.
물 넣어, 물 넣어.
형님 막혀,
뭐 하냐고!
흔들어, 흔들어.
당기고 와야 돼.
우겨넣어, 우겨넣으라고. 좀 넣어.
빨리.
불 먹고 하고.
와, 나,
그래, 두개 다 넣어. 두개 다 넣어.
넣어야 돼.
이게.
물. 넣어야 돼, 물.
야, 잠깐만, 에스카 뭐야?
아니 이 형 뭐냐? 닦아주셔야 돼. 닦아주셔야 돼.
이런 멘트가
아,
예?
뭐야, 젓갈이야?
뭐 김치야?
핫소스네.
이거 안에 있는 게
캡사이신. 이거 오물이야, 오물.
1번부터 6번까지 캡사이신 약.
야씨,
야무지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와, 근데 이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와 형이
오아 아예 못 먹는데. 오아가 매운 거 못 먹어.
나도 잘 못 먹어.
아니 근데 이런 생각이 돼. 무수는 항상 벌칙을 하고 저가 이거는 리스펙를 하겠습니다.
이거 색깔이 좀 괜찮다.
네, 나 이걸
여기에 베트남.
야, 얘 진짜 썩었어. 오빠 이거 봐, 썩었어.
썩었는데 이거 먹으라고? 아, 이거는 그냥 보이는데?
형 매운 거 잘 먹어? 나 매운 거 좀 먹어.
야, 그럼 네가 이거 먹어. 나와.
아니 얘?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 뭐야? 색깔부터가 다른데?
피크닉 좀 저기 사이드로 좀.
아,
아니.
아, 색만 보고 판단하기 힘들 것 같아.
아, 색이 섞여 있어서.
근데 이건 진짜 좀 안 좋은
아, 맞아, 맞아.
아게 아게.
자, 가겠습니다.
네.
너 뭐 이거?
먹어주세요.
색깔이 파멸적인데?
나 2번이다.
자, 카운트 지금부터 불러주세요.
나 1번이다 이거.
아, 잠깐만.
존나 매운데 이거.
피크닉 드세요. 피크닉 드세요. 피크닉, 피크닉.
야.
늦게 온다, 이거 늦게 온다, 이거 늦게 온다.
존나 매운데 이거? 아, 아니 색깔 보고 판별하기 힘들다며요.
도현아, 도현아.
잠깐만.
이거 6이야.
이거 일단 토론해야 되는데 준수
준수 일단 무조건.
6이야, 6이야.
나 5 같은데?
준수는 무조건 6하고.
아, 이거 형아 누가 때리는 거 같아, 씨발.
저거 오버 아니야? 저거 오버 아니야?
안시경은.
이거 안 먹지? 야, 먹는다?
뭐.
야, 물, 아, 물 먹어야 돼.
불닭을 안 맵게 먹는데?
그러면 맞아. 그럼 4로 가고.
자, 자, 일단 도현 씨가 살아있기 때문에 도현 씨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놈 어디 갔어?
도현 씨 거 이겁니까?
이겁니다.
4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4요?
4.
4, 4, 4.
도현 씨 4. 4!
와! 나이스, 나이스. 자, 강만식 5입니다. 5.
아, 야, 이거 먹자마자
강만식 거 이겁니까?
아, 형 토할 것 같아?
먹고 씹자마자 나 화가 나.
아, 그래? 그러면 형이 6인 거야.
아, 예, 해도 됩니다.
아니 잠깐 타이 사장이가 발음이 이상해졌어요. 잠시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희 너무 매워서 토론이 안 됐어요, 여기 라인.
그러면 다른 쪽 라인부터 일단 가볼게요.
아, 저는 1, 여기 1.
예. 1, 1, 수피 1!
와!
저 2.
2? 2! 와! 야, 3개 맞췄어요.
제발! 나 몇 번? 나 6 아니면 5야.
6으로 가자.
아.
아니야, 6으로 가. 내가 근데 사장이 약간 오버 살짝 나온 걸 수도 있어.
아, 그래. 아,
6으로 가.
저 6으로 할게요.
6! 5!
아, 근데 야, 근데 4개 맞췄잖아.
사장이 거 6!
6.
자, 이렇게 되면 통과합니다.
오케이!
아, 근데 준수야 오버가 아니었네?
진짜.
아, 근데 매니저님이 색으로 그 판결 못한다는 거 오버였는데 이거 나 파멸적인 색깔이었어. 색깔이요.
자, 그러면 말 옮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아, 미리 옮기지 마. 옮긴 거예요?
옮긴 거야, 옮긴 거야.
옮긴 거예요.
자, 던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많이 왔어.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